그 다음 이제 투타임 MVP 안테토쿤보입니다. 쿤보가 지난번 제가 업로드했던 영상에서 하든과 AD가 판타지 랭킹 1위를 다투는데 이 선수 왜 도대체 MVP 2연패를 한 선수인데 판타지 랭킹에서 1위를 다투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바로 이 선수에게 아쉬운 점은 딱 두 가지예요. 3점과 자유투입니다. 이게 보통 아쉬우면 아쉬워하지 않겠는데 정말 다른 파트에서 극강이죠. 득점, 특히 야투율. 이 야투율이 안테토쿤보를 가지고 있으면 정말 강해집니다. 리바운드 리그 1위, 1, 2위 다투는 선수가 됐죠. 이제 어시스트도 파워포워드인 것을 감안하자면 굉장히 좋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 스틸과 블락 발군입니다. 특히 block shot도 엄청나게 찍어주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턴오버야 1라운드에게는 어쩔 수 없는 세금 같은 거라고 보면, 그래서 이 자유투와 3점 슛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3점 슛은 조금 발전을 하긴 했지만 아직도 경기 중에 시원스럽게 던지는 모습은 아니고요. 문제는 자유투입니다. 자유투를 리그에서 거의 가장 많이 던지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60%대의 성공률이에요. 자유투가 아마 아무리 연습을 해도 이 커리어 안에서 좋아지긴 힘들 거예요. 앞에서 설명했던 르브론 제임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슛터치 자체가 쿤보가 아주 슈팅이 그렇게 비약적으로 발전할 거라는 예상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1pick을 가져가기에는 이 두 개의 리스크가 좀 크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지난 시즌 안테토쿤보의 평균 경기 출장 시간이 30분 초반으로 제한됐습니다. 바로 밀워키 벅스의 감독인 부덴홀저의 스타일인 거죠. 그래서 경기를 보시면 쉬는 시간이 굉장히 많고 관리도 굉장히 많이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아파도 결장을 하죠. 이게 선수 depth가 좀 좋아진 밀워키의 상황상, 그리고 동부에서는 올 시즌에도 정규 시즌에서는 1위를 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팀이기 때문에 글쎄요, 이렇게 단축 시즌으로 치러지는 리그에서 안테토쿤보의 결장 경기 수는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NBA의 가장 뜨거운 감자죠. 루카 돈치치입니다. 이 선수가 정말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리그 최정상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고 차세대 어떻게 보면 르브론 제임스를 이을 수 있는 최고의 슈퍼스타로 지목이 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30득점, 10어시스트, 10리바운드를 밥 먹듯이 찍어주는 선수입니다. 정말 무섭고요. 3점 슛도 정말 좋죠. 그런데 이 선수는 또 왜 top 5, 저는 개인적으로 top 5까지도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약점이 조금 많습니다. 특히 취약한 야투율이에요. 야투 성공률이 40% 초반대인데 이게 이제 개선이 조금 힘든 이유가 스텝 백 3점을 굉장히 많이 던져요. 그런데 커리는 말할 것도 없고 제임스 하든보다도 그런 3점슛 성공률이 조금 떨어지죠. 쉽게 말해서 정말 많이 던지는 선수예요. 그래서 임팩트 있는 슛들도 많이 성공을 시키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런 조금 무리한 슈팅 selection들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야투 성공률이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바로 그 근거는 이 선수의 자유투 성공률로 연결이 되게 되는데요. 자유투 성공률도 솔직히 말해서 좋지 않습니다. 70% 초반대의 자유투 성공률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이 선수가 이미지는 슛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의외죠. 그래서 자유투를 또 역시나 많이 얻어내는데 자주 놓칩니다. 그래서 야투율과 자유투를 이 선수를 가지고 있으면 이겨내기가 정말 힘든 게 많이 던져요. 슛을 많이 던지는데 많이 놓치기 때문에 이 선수의 야투 성공률들을 메꾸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들을 해야 돼요. 다른 선수들로 그런 보완을 해줘야 되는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돈치치가 그런 부분에서 아쉽죠. 그런데 그걸로만 그친다면 이 선수는 훨씬 가치가 있었을 텐데, 왜냐면 득점과 리바운드, 어시스트, 3점 슛을 먹고 들어가니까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이 선수의 가장 큰 약점은 스틸 개수와 블락슛 개수입니다. 일단 아직 수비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기도 하거니와 눈에 보이는 스틸과 블락슛에 있어서도 큰 재능을 발휘를 하고 있는 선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향후 댈러스의 팀 구성은 이 선수를 도울 수 있는 그런 팀 디펜스를 잘하는 선수들 위주로 모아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물론 이제 팀의 블락슛을 잘해주는 포르징기스가 우선 있지만, 그래서 이 돈치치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카테고리, 5개의 카테고리가 굉장히 큰 약점입니다. 턴오버, 야투율, 자유투, 스틸, 블락. 이 5개 카테고리가 약점이라는 건 생각보다 커요. 그래서 이 약점들이 그리고 어떤 중간 정도의 약점들이 아니죠. 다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이 선수를 많은 분들이 올 시즌 판타지에서 3, 4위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돈치치보다 르브론 제임스가 더 높은 순위에서 뽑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미끄러질 경우에는 브래들리 빌이나 제이슨 테이텀보다도 뒤에 뽑힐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10위권에서 15위권 사이가 저는 개인적으로 타당하다고 보는데, 이 선수가 그 순위에서 뽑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분명 1라운드에서 뽑힐 거예요. 아마 그런 부분들을 잘 간파를 하시면 이 선수의 이름값 때문에 이 선수를 좀 초반에 픽하는, 그러니까 상대 유저가 있다면 그거는 조금 호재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히 이야기를 하자면. 들으시는 분들 제 의견에 대해서 반론을 하셔도 좋고요. 어떤 다른 의견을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판타지 리거였습니다.